자, 안녕하세요. 키드입니다. 일단 몇 가지 공지를 하나 드릴게요. 사실 오늘 하기로 했던 수만 vs 프로스트 팀의 경기가 거청님의 회식으로 인해 수요일에서 금요일로 변경됩니다. 우선 첫 번째 공지는 이렇게 되고요. 예고 영상도 그에 맞춰서 목요일날 제작하겠습니다. 네, 물론 제가 이것만 알려드리려고 영상 킨 건 아니에요. 좀 더 재밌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그러니까 좀 더 뭔가를 뭐지? 수만 프로스트가 시작하기 전에 승자 예측이라기보다는 각 선수에 대한 성향 이런 거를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먼저 그러면 프로스트 팀을, 아니다, 수만 팀을 먼저 할게요. 먼저 분석해드립니다. 자, 일단 에이스는 나중에 한 게 제일 재밌고, 자, 먼저 그러면 거스 선수를 먼저 분석을 해볼게요. 우선 매우 공격적인 기갑이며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리고 예측이 어려운, 그리고 뭐랄까 파괴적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파괴적인 선수다. 그러나 이게 성공하면 슈퍼플레이인데 단점이 있습니다. 실패하면 트롤이에요. 아무래도 여태까지 보여줬던 조별부터 8강, 4강까지, 4강에서 탈락을 했으니까 8강까지는 이 모든 플레이가 슈퍼플레이였습니다. 그리고 조별 때 지금 현재 우승팀인 모델팀을 이 슈퍼플레이로 그냥 다 관광 보냈던 전적이 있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4강에선 독이 되었습니다.
그냥 수만 선수가 본인을 희생해서 벗 선수와 모찌 선수를 키워주겠다는 의도로 게임을 했는데, 잠시 코 좀 풀게요. 코가 막히네요. 감기 걸렸다. 아, 마이크는 끄고. 그런 의도로 게임을 했는데 벗 선수가 참지 못했습니다. 이게 <laughs> 나이를 먹으면 그러면 인내심이 떨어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장점의 빈도가 훨씬 높고 높은 수준의 게임 개념을 가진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이번 3, 4위전에선 슈퍼 플레이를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모찌, 이 선수는 피지컬이 좋습니다. 이거 잠시만요. 이거를 좀 줄여야겠다. 피지컬이 엄청 좋습니다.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엄청 공격적이에요. 하지만 또 참아야 할 때는 참을 줄 아는 멋있는 남자입니다. 그리고 그냥 모든 국가를 다 골고루 잘해요. 아무래도 주규를 최근에 다시 시작한 선수고 게임 개념에 대해선 다른 플레이어들에 비해 밀릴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단점을 이 위에 있는 피지컬이 다 메꿔줍니다. 그리고 때로는 페이크도 쓸 줄 아는 남자입니다. 4강에서 보여줬죠? 모델 선수조차 속았던 머스탱. 머스탱이 아닌 것처럼 보여줘 놓고 머스탱을 뽑았어요. starport를 숨겨서. 진짜 이거 감동적이었습니다. 멋있었어요. 그리고 이 우월한 피지컬과 심리전, 능력, 이걸 활용해서 에이스인 수만 선수를 더 폭발적으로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에이스 수만 선수. 뭐 이게 더 수식이 필요 없어요. 더 설명이 필요 없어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최강이에요. 최강이에요, 나. 제가 가장 상대하기 싫은 에어 1위 수만님. 수만 선수밖에 없어요. 진짜. 저는 1대1 라인, 1대1 에어전에서 누구한테도 안 진다는 마인드입니다. 그런데 이 선수만 만나잖아요. 손이 떨립니다. 무서워요. 진짜 제가 구사할 수 있는 에어 컨트롤 스킬을 수만 선수 역시 저 이상으로, 그러니까 저와 동급 혹은 그 이상 더 잘합니다. 더 잘합니다 하면 제가 너무 초라해져가지고 가뜩이나 준우승인데 이렇게 해준 것도 봐주십시오, 수만 선수. 다음에 좀 때려주십시오. 맞을 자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해드리기, 이렇게 말한 걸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때리셔도 됩니다. 잠깐만 라이벌 놀이 좀 하게 해주세요. 네. <laughs> 자, 일단 네.
정말 대단한 에어고, 최근 죽비에서 그리고 대회에서 보여줬던 모습대로 본다면 공격적이지만 자신을 희생해서 팀원을 구해낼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성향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역할을 매우 잘 수행한다 했잖아요. 대신에 라인전에서 1대1 에어 싸움을 잘 안하고 진짜 플레이메이킹 위주로 플레이를 많이 해왔고, 또 이걸로 플레이메이킹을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 이따가 설명드릴 프로스트하고는 좀 대조되는 성향인데요. 일단 이 playmaking이 거의 적중률 90% 수준으로 완벽하게 플레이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수만 선수하고 팀을 해보면 아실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겨 있어요. 게임. 이게 수만 선수다. 같은 팀에 있으면 그냥 캐리받는 느낌이 딱 들어요. 키드? 주사위 6 나오면 이 느낌 듬. 근데 주사위 1 나온다? 주사위 1 나온다. 그러면 내가 <laughs> 이 친구를 끌어줘야 된다. 그러나 수만 선수는 그런 주사위가 아니다. 적중률 90%의 플레이 메이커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현존하는 최강의 에어, 이런 타이틀이 붙는 겁니다. 그 자격을 갖췄고, 그리고 두 시즌이나 우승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 그러면 프로스트 팀으로 넘어가서, 아이고 감기. 프로스트 팀으로 넘어가서 먼저 치우천 선수 GHD VDVK 이거 맞나? 뭐 이 선수인데, 제가 이 선수를 최근에 진짜 다시 봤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비방에 참여를 잘 안하고 공방에서만 게임을 해오던 유저예요. 그리고 비방을 하면 미국 서버에서만 게임을 했어요. 그런데 최근 대회가 이 선수한테서 모델이 냄새가 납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에서 좀 이탈리아 같은 모델 선수의 미국, 그러니까 모델 선수의 미국은 뭐 지금으로선 따라잡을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게 팩트고요. 그런데 이탈리아에서 모델 선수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그냥 단단해요. 안 뚫려요. 왜 안 뚫리지? 우리 안 뚫려요. 그냥 안 뚫려요, 이 선수. 제가 4강에서 이 선수 때문에 한 판을 내줬어요. 진짜. 안 뚫려요. 안 뚫린다니까요, 진짜. 왜 이렇게 단단하죠, 이 선수? 진짜. 너무 잘해요, 이 선수. 그리고 항상 매 판마다 어느 포지션을 가던 반반은 해줍니다. 매우 안정적인 수비 지향적이지만 공격성도 어느 정도 좋고 밸런스가 엄청 좋은 선수다. 모든 국가를 다 잘하진 않아요. 동독이라던가 미국이라던가 이런 국가는 잘 못하십니다. 그런데 나머지 국가, 서독, 이탈리아, 소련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농담이 아니라 안 뚫려요, 그냥. 이 선수 진짜 안 뚫린다니까요, 진짜. 안 뚫려요. 아, 진짜 안 뚫려가지고 너무 답답해, 진짜. 너무 잘해, 이 선수. 그리고 이제 메가 선수. 이 선수는 장점은 멀티태스킹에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으로 상대방을 괴롭히면서 <clears throat> 땅을 많이 먹는, 가져가준 잡땅형 스타일이죠. 진짜 상대하기 성가신 상대죠. 그런데 이게 약점이 될 때가 있어요. 공격적으로, 아니, 상대방이 카운터 펀치 한 방 크게 날리면 킥하고 쓰러지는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좀 3, 4위 전에선 이런 플레이를 조금은 줄이고 과도한 멀티태스킹, 병력 분산을 줄이고 팀의 한 방에 집중해주면 무섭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선수가 유닛을 못 쓰는 게 아닙니다. 잘 써요. 잘 씁니다. 그런데 좀 뭐랄까요? 좀 잘 쓰는데, 잘하는데, 유닛을 잘 쓰는 건데 한타 싸움 잘하는데 또 불구하고 좀 멀티태스킹을 통한 플레이 메이킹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3, 4위 전에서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해요. 그러니까 멀티태스킹 위주의 playmaking을 필요한 구간에서만 해준다면 S급 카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대망의 이제 프로스트. 프로스트. 아, 자, 북미의 거인. 북미에서 미국 서버에서 이 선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었고, 한국 서버 와서도 제가 이 선수한테는 손싸움을 걸면 져요. 아니, 손목이 너무 건강합니다. 아니, 이 선수 <laughs> 너무 손목이 건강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선싸움보단 타이밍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 상대죠. 컨을 졸라 잘합니다. 이 선수만큼은 컨을 저보다 잘해요. 인정합니다. 하지만 키드도 짬이 있다. 짬바로 당황해서 솔킬 따고 그랬던 거다. <clears throat> 이따가 리플레이를 분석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이 선수의 컨트롤이 왜 무서운지 제가 두들겨 맞는 리플레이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수만 선수와 비교를 하자면 뭐 저하고 때는 손가락은 저보다 좋다. 그러나 타이밍 싸움에선 키드가 좀 더 우위다.
수만 선수와의 비교. <clears throat> 우선 수만 선수는 최근에 playmaking에 한다고 했죠. 프로스트의 경우는 다릅니다. 완전히 성향이 달라요. 프로스트가 곧 전략입니다. 아, 이거 진짜, 진짜 무서운 소리예요, 님들. 진짜 프로스트가 곧 전략입니다. <clears throat> 수만 선수의 경우엔 자신의 조금 손해를 봐서 팀원을 키워주고 팀원이 강함을 기반으로 게임을 가져가는 스타일이라면, 프로스트 선수는 팀원이 프로스트 선수에게 맞춰주기만 한다면, 팀원들이 프로스트 선수에 맞춰주기만 한다면 사기적인 싸움 능력을 보여줍니다. 전투 능력 very good. 그냥 전투에 있어선 어떤 국가를 잡던 다 부숴버릴 수 있는 사기적인 플레이어입니다. <coughs> 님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선수는 게임을 지더라도 10판 중 8판 정도는 싸움을 한 번 정도는 이기고 집니다. 적중률 85% 정도의 사기적인 전투 능력. 와, 진짜 이게, 와, 님들 무서워요, 진짜 이거. 엄청 무서운 거예요. 정말로. 와, 그래서 예측이 조금 힘든 승부다.
우선 이제 양팀 분석으로 넘어가서 팀 구도, 대결 구도로 넘어가서 키우천 선수와 모찌 선수의 역할은 같습니다. 게임을 조율해줄 사람들. 그리고 메가 선수와 버 선수는 서로 <laughs> 주사위를 굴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난장판 속에서 프로스트의 사기적인 전투 능력과 수만 선수의 사기적인 플레이 메이킹. 수만 선수는 상대 에어가 절대로 우리 팀을 괴롭힐 수 없게 만드는 에어입니다. 그냥 수만 선수를 잠깐 놓치잖아요. 근데 보셨죠? 서독 starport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스트도 그 사기적인 전투 능력을 쓰려면 수만 선수를 넘어서고 쓸어가야 할 겁니다. 뭐 이건 연합일 때의 이야기고, 이제 또 뭐랄까, 수만 선수가 추축일 때는 수만 선수가 이탈리아를 갖고 playmaking을 씁니다. playmaking을 할 확률이 높아요. 이탈리아를 잡고. 우선 수만 선수가 게임 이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탈리아로 playmaking을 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컨트롤 제일 잘해요. 진짜 너무 잘해요. 그런데 프로스트가 파괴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영국할 때. 그래서 이 북미의 거인을 잠재우기 위해선 방심하면, 잠깐도 방심해선 안 될 겁니다. 진짜 예측이 힘들고 개인적으로 둘 다 좋아요. 저는 둘 다 사랑이라 하고 좀 그렇군요. 좀 너무 그렇죠? 죄송합니다. 네, 둘 다 너무 존경하고 어, 존경하고 많이 배우고 제가 항상 열심히 하게 만드는 그런 선수들이에요. 아, 자, 예측이 어렵죠? 꿀잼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고 영상은 금요일, 아니 목요일 날 내일 올릴게요. 결승 못지않게. 그러면 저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스트 수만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